10월은 전교의 달입니다. 이 전교란 복음의 가르침을 널리 전한다는 뜻으로 일반적으로 선교 또는 복음화라고 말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10월 24일 이 전교주일을 맞아서 전교의 올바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란 파견이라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된 말로 복음의 전파자들이 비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 복음 선교라는 말이 등장하면서 선교는 좀 더 폭넓은 의미를 지니게 됐다고 하는데요. 선교란 단순히 신자 수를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와 문화를 복음의 빛으로 바로잡고 복음적 가치관에 맞도록 변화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교회의 선교 사명이라는 회칙을 통해서 복음 선교의 의미를 재정립시켰다고 하는데요. 복음화란 첫째로 그리스도를 잘 모르거나 믿지 않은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의미의 선교로서 보통 외방 선교라고 하죠. 둘째는 이미 선교가 이루어진 지역에 교회가 더욱 튼튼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요. 이것을 사목적 복음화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이미 그리스도교 전통이 뿌리내렸지만 신앙의 활력을 잃어버린 사회에 복음 정신과 활력을 다시 불어넣어주는 것인데요. 이것을 새 복음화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는 외방 선교뿐만이 아니라 사목적 복음화와 새 복음화까지 모두 포함한 폭넓은 선교 활동을 펼쳐야 된다고 합니다. 전교를 얘기할 때 절대 빠져서는 안 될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전교의 수호 성인으로 공경받고 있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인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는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선교를 실천한 분입니다. 선교의 선구자인 그는 스페인에 있는 하비에르 성 성주의 막내 아들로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파리 대학에서 공부를 하던 중 성 이냐시오 로욜라를 만나 예수회를 창설하고 1537년 사제 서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541년부터 선교사로서의 삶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열병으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11년 동안 인도와 말레이시아, 일본 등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신앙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는 가는 곳마다 가난한 사람들과 어울려 초라한 음식과 잠자리를 함께 나눴고 병든 사람, 나병 환자를 위해 봉사하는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요. 인도의 예수회 전교의 기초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최초로 그리스도교를 전했기 때문에 인도와 일본의 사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